박수진, 청순가련 가을 여신의 팔색조 매력 몽환미 가득. 배우 박수진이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몽환적인 아우라를 풍겼다. 패션 브랜드 오야니는 박수진과 함께한 십칠 에프더블유 광고 컷을 공개, 칠십 년대의 모던 레트로 감성을 브랜드의 이번 시즌 컬러인 dusty rose and gray와 활용해 몽환적이고 사랑스러운 무드를 자아냈다. 공개된 화보 속 박수진은 따사로운 빛이 스며들어오는 방 안에서 특유의 사랑스러운 눈빛과 표정으로 청순하면서도 우아하고 때로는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을 선보이며 카멜레온 같은 팔색조 매력을 드러냈다. 박수진은 가녀린 어깨 라인이 돋보이는 심플한 화이트 오프숄더 블라우스에 블랙 팬츠를 매치해 섹시하면서도 우아한 오피스룩을 제안했으며 여기에 블랙 초크 목걸이와 심플한 브라운톤 백을 더해 세련미를 배가했다. 또 브라운톤 터틀넥 니트로 모던하면서도 캐주얼한 스타일링을 연출했고 프린트 원피스의 고급스러운 광택감과 슬림한 실루엣의 bomber 재킷을 레이어드해 우아한 카리스마를 발산했다. 더불어 촬영장에서 박수진은 긍정 에너지로 현장을 화기애애하게 만드는가 하면 적극적인 포즈로 촬영 분위기를 훈훈하게 이끌어 나갔다는 후문이다. 한편 박수진은 이천십오 년 배우 배용준과 결혼, 지난해 시월 아들을 낳은 뒤 육아에 전념 중이다.